근데 최근에 방송 봤을 때 고매였어요, 저. 바로바로 팍팍팍 팍 팍팍팍팍 팍팍팍팍팍팍 하는 척 하면서 한 대 더 팍 팍 팍 팍 팍 팍 팍.
어디 보자.
잠깐만요, 못 들었어요.
싸워! 싸워! 이때봐!
와, 개 잘해.
어디 있는 거야, 두 명. 아, 반샷은 아니지. 호아! 호아! 호! 저! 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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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자자자! 호! 호자 저! 호! 호! 머리 내 머리! 호! 호! 저! 저! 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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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이렇게 싸우는데 두 명 뭐해? Come here, man. Come here. 여기가 너의 무덤이다. 너가 이 시체를 먹는 순간 나의 AK로 너의 명치. 아! 필라 있는데 가볼까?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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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후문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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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문.
얘 죽어, 얘 죽어.
오키도키님 35점 우흥 마하십시오. 아이템 다 버려.
아니 잠깐만요! 잠깐만요!
어?
아이템 다 버리래.
얘 또 빼. 아, 진짜.
<laughs>
뭐 하는데? 얘네 다 빼는데, 진짜 미쳤나봐.
아니야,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
와.
시체 먹게, 시체 먹으면 돼, 시체 먹으면 돼, 시체 먹으면 돼.
왔다고, 왔다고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뒤에, 내 뒤에, 내 뒤에. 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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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, 싸워. 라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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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권총, 권.
혼나지 않았어?
왜? 들었다, 방금.